안녕하십니까. 치악산 아, 두릅 작목반입니다. 아, 가끔 저희 농원에 그 엄나무 키우는 거 보러 오시는데요. 어, 이, 뭐 오셔도 이 정도입니다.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금년도에는 그 수확을 하고 전지를 하지 않았습니다. 아, 뭐 경우에 따라서 매년 전지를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한 해 정도는 하지 않고 내년도에 수확을 보고 어, 전지를 할 계획이고요. 이렇게 쭉 돌아볼까요? 어, 이쪽 보면 저쪽 내과 쪽이고요. 네. 이제 이 정도 크면 어, 풀도 그늘이 져서 어렸을 때는 풀이 많이 나지만 이 정도 크면 그늘이 지면서 그 풀도 좀 자라는 게 속도가 절하죠.